시월 십삼일 월요일, 미국 증시를 흔든 두 단어 관세 그리고 희토류. 트럼프 행정부의 대규모 관세 발언으로 S&P 오백, 나스닥, 다우, 러셀—all down. 사월 이후 최악의 하루. 하지만 금값은 팔 주 연속 상승. 투자자들 안전자산으로 대이동 중입니다. 이번 주는 대형 은행 실적 시즌이 본격 개막됩니다. JP모건, 골드만삭스, 웰스파고, 씨티, 그리고 대만 TSMC까지 셧다운으로 경제지표가 비어있는 상황에서 기업 실적이 시장을 이끌 핵심 변수입니다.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를 강화하자 미국 희토류 기업 주가가 폭발했습니다. MP Materials 구 퍼센트, Trilogy Metals 백팔십오 퍼센트, USAR 이십오 퍼센트, Freeport도 상승세. 미국이 중국 의존 탈출을 선언한 셈이죠. 셧다운, 관세, 희토류 모두 한 가지 질문으로 모입니다. 미국은 스스로 버틸 준비가 되었는가? 이번 주 시장의 대답이 나옵니다. 엔딩 텍스트 희토류는 새로운 금이다.